안녕하세요. 당신 근처의 재태크 당근재입니다. 오늘은 인천 송도역 완전 도보 역세권 브랜드 일 등 래미안 아파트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반기에 분양 예정이지만 미리 알고 준비를 해야 청약을 할지 혹은 하지 않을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으로 미리 체크하셔서 합리적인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표시된 것이 래미안 케이티엑스 송도역인데요. 수인분당선 송도역까지 약 삼백 미터 이내로 도보 약 오 분 이내의 초역세권입니다. 조감도를 보시면 이천오백사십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의 아우라가 느껴지는 조감도입니다. 여러분들 송도역에 지티엑스가 들어온다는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송도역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수인분당선 송도역이라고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공고로 나온 래미안 도보 역세권 송도역은 인천시 옥련동에 위치한 곳으로 지도에 표시된 송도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티엑스가 들어올 곳은 인천대 입구역으로 여기 인천대 입구역을 송도국제역으로 할 계획이라서 송도역에 지티엑스가 들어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면 송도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역이 두 개가 생겨서 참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래미안 앞 송도역은 우선 지금 당장은 지티엑스 라인은 아닙니다. 다만 본 계획은 인천대 입구역, 인천시청역, 부평역으로 이어지는 지티엑스 라인이 계획되어 있는데 이를 인천대 입구역, 송도역, 인천시청역, 부평역 또는 인천대 입구역, 청학역, 인천시청역, 부평역 순으로 변경을 하고자 하는 의견들이 있어서 나중에 착공이 들어갈 때 조금의 변화의 여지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번 공고로 나온 래미안 아파트 앞 송도역은 지티엑스 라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확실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메리트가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송도역은 이천이십오 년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들어오는 역으로 부산까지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게 되는 송도역 자체적으로도 엄청난 역입니다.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및 옥련초, 인송중, 송도고, 해양과학고, 옥련여고 등 초, 중, 고 모두 인접해 있으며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단지 앞에는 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는 자연환경도 갖추게 됩니다. 지티엑스 라인은 아니지만 케이티엑스 송도역 자체적으로 주는 장점이 많은 역인데 이러한 송도역이 걸어서 오 분 이내이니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고 사십 층까지 있는 아파트로 십구에서 일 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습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지만 래미안, 자이는 일, 이 등을 다투는 브랜드인데 자이는 그래도 매년 분양을 많이 하는 아파트이지만 래미안은 분양을 정말 많이 하지 않는 아파트입니다. 실제로 아파트 수도 자이가 래미안보다 훨씬 더 많고요. 많지 않은 아파트이지만 브랜드 일, 이 등을 다투고 있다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희소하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가치 있는 브랜드 래미안, 케이티엑스 송도역 도보 오 분 거리 이천오백사십구 세대의 대단지, 초중고, 공원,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등 장점과 호재가 많은 아파트입니다. 지금처럼 아파트 하락기에는 이러한 장점들이 잘 보이지 않고 무슨 아파트 청약을 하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지금 현재를 보지 마시고 아파트가 완성되고 입주해서 이 년이 지나서 매도 시기가 왔을 때를 생각해 보신다면, 그리고 반복되는 경제 위기가 지나고 나서 부동산, 주식 등의 가치가 다시 오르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합리적인 결정을 하셔서 좋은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 근처의 재태크 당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